돌이켜보건대 지난 한 주간의 삶 속에서 알고도 모르고도 수없이 많은 죄를 반복하며 주님의 마음을 상하게 해드린 일이 너무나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사순절을 지내며 주님의 아픈 상처를 조금 더 알고자 거룩과 경건의 삶을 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내 뜻과 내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는 주님의 피땀 어린 한 걸음 한 걸음을 생각지 못한 저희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는 우리나라를 너무도 사랑하셔서 지난 평창올림픽과 오늘 폐막하는 패럴올림픽을 무사히 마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대한민국과 북한이 새로운 화해와 협력의 물꼬를 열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남북한 정상회담이 주님의 은혜 속에서 평화의 회담이 되게 하시고 북한이 비핵화를 철저히 이행하여 처절하고 척박하게 살아가고 있는 북한의 주민들에게도 희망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지금 우리나라는 미투 운동으로 인하여 사회 각계각층의 많은 사람들이 언론에 노출되고 이를 통하여 자신의 권력과 감정을 아랫사람에게 죄의식 없이 행하여 그것으로 인해 그들이 추락하는 건강한 사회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죄는 너무도 밉지만 아무 죄도 없는 그들의 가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앞으로 어떤 누구에게든지 이 땅에 다시는 이러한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의 말씀을 들고 단위에 서시는 오태현 담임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하게 해주셔서 주님 말씀 전하실 때 듣는 저희들은 주님 말씀 붙들고 세상 속에서 한 주간의 삶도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에바다 찬양대의 찬양을 기뻐 받아 주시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하며 봉사하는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더욱더 능력의 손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 죄를 사해 주신 만왕의 왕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